자, 여러분 첫 번째에 이어서 두 번째도 이제 한번 또 활용해 봅시다. 자, 이번에 건 농도에 관한 문제네요. 자, 농도는 선생님이 가르쳐 주는 스타일이 좀 풀이에 있는 거랑 좀 많이 다를 거예요. 그쵸? 그래도 선생님 방법이 어, 편할 거라고 <laughs> 믿고 한번 시작을 해보자고. 자, 얘를 좀 밑으로 내린 다음에 이제 시작을 해보자. 자, 어라, 어라, 어떻게 해서 되는 거야? 오케이. 자, 해보자. 오 퍼센트 소금물 십, 소금물과 오 퍼센트 소금물. 자, 오 퍼센트. 오 퍼센트라고 했으니까 어떻게? 좀 적어봐야겠네. 얘는 상황을 일단 좀 적어보자. 오 퍼센트의 소금물과 그다음 더하기 십 퍼센트의 소금물을 섞는데, 근데 여기서 궁금한 거, 오 퍼센트의 소금물 몇 그램? 모르겠어. 그래서 뭐라고? 엑스 그램. 십 퍼센트의 소금물 몇 그램? 몰라. 그래서 와이 그램. 그쵸? 자, 그러면 뭐라고? 이렇게 섞어서 뭐가 되는 거야? 칠 퍼센트의 소금물 몇 그램? 사백오십 그램을 만든대. 그럼 한번 해볼까? 얘들아, 오 퍼센트라는 건 무슨 말이야? 기준이 소금물 백 그램당 소금은 오 그램 들어있는 건데 실제는 몇 그램 들어있대? 엑스 그램 들어있대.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구해? 백 대 X는 오 대, 자, 네모로 이 네모의 값을 구해야겠죠. 그래서 오엑스는 백 네모. 그래서 이 네모의 양은 백분의 오엑스로 구했어. 자, 사실 이 부분은 선생님이, 어, 기본 외에는 실제 문제 풀 때는 절대 이렇게 증명하진 않을 거야. 왜? 머릿속에 이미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거야. 무슨 말? 소금물 백 그램당 소금이 오 그램 들어있는 이 농도에서는 실제 소금물의 양이 엑스 그램일 때 항상 소금의 양은 어떻게 구한다? 요 백으로 나눠준다 그랬지. 그래서 얼마? 백분의 오엑스 그램 소금이 들어있는 거야. 얘는 소금물이 되는 거고요. 얘는 소금물에 되는 거. 아이고, 왜 이럴까? <laughs> 자, 소금물의 양이고요. 여기는 소금의 양이죠. 자, 그래서 뭐라고? <laughs> 왜 이럴까요? 소금의 양이 얼마 들어있다? 실제로는 백분의 오엑스가 들어있다. 자, 이걸 더했대. 얼마? 십 퍼센트. 자, 얘들아, 십 퍼센트는 뭐다? 소금물 백 그램당 십 그램이 들어있는 농도인데 실제는 와이 그램이 들어있대. 소금물이. 그러면은 소금의 양은 백분의 십 와이 그램 들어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 그랬지. 이렇게 만드니까 칠 퍼센트의 소금물이 됐대. 칠 퍼센트라는 건 소금물 백 그램당 소금이 칠 그램 들어있는데 실제는 몇 그램 들어있는 거야? 사백오십 그램 들어있어. 역시 마찬가지 원리로 그럼 소금물이 실제 사백오십 그램 들어있을 때 우리는 뭐다? 어, 소금의 양은 백분의 칠 곱하기 사백오십이다. 요렇게 표현을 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됐어요. 끝났네요. 뭐라고요? 자, 이 첫 번째 라인 소금물의 양이 어떻게 된 거야? 요렇게가 등식이 성립하는 거지. 다음에 소금의 양은 요렇게가 또 등식이 성립하는 거지. 무슨 말? 엑스 그램과 와이 그램을 더했더니 사백오십 그램이라는 관계식이 성립되는 거고, 소금의 양 같은 경우는 백분의 오엑스와 그리고 백분의 십와이라는 소금의 양을 더하니 백분의 칠 곱하기 사백오십 그램의 소금의 양이 성립한다라는 거죠. 따라서 우리는 첫 번째 식과 두 번째 식의 연립을 풀면 되겠죠. 첫 번째 식은 별로 정리할 게 없으니까 내비두고요. 어, 두 번째 식부터 백분의 일, 백분의 일, 백분의 일을 좀 예, 약분하고요. 오엑스 더하기 십와이는 곱해야겠죠. 사십오 곱하기 칠, 칠, 오, 삼십오, 사, 칠에 이십팔, 그래서 얼마? 삼천백오십이 되고, 선생님 이거 너무 큰데요? 네, 오를 약분해도 좋겠네요. 그럼 얼마? x 더하기 이와이는 오를 약분하는 거야. 오, 육, 삼십, 오, 삼십오. 그래서 얼마? 육백삼십이 되겠네요. 그쵸? 자, 그러면은 요게 두 번째 식을 정리하는 거니까 이제 얘와 얘 연립방정식 풀자. 두 개를 어떻게 할까? 빼야겠죠. 빼면 y는 얼마? 백팔십 그램이 나오고 x도 뭐 구해지겠죠. 자, 근데 묻는 게 뭐예요? 아하, 묻는 거는 오 퍼센트의 소금물, 즉 엑스 그램, 십 퍼센트의 소금물 와이 그램을 각각 구하라고 했으니까 x값, y값을 구하면 되겠죠. 오케이? 넘어가 볼게요. 자, 농도 또 가보자. 팔 번 한번 또 가보자. 자, 뭐라고 했어? 농도가 서로 다른 A와 B 두 종류의 소금물이 있대. 그래, 그럼 농도가 다르대. 농도를 줬어? 안 줬네. A라는 건 엑스 퍼센트라고 해야겠다. 그쵸? 엑스 퍼센트인 소금물 몇 그램? 백 그램. 그 다음, 그 다음 소금물 B는 몇 퍼센트? 몰라. 와이 퍼센트. 몇 그램? 음, 이백 그램. 그쵸? 이걸 두 개를 섞었더니 뭐가 됐대? 육 퍼센트가 됐대. 몇 그램? 얘들아, 백 그램과 이백 그램을 섞었으니까 당연히 육 퍼센트의 소금물의 양은 삼백 그램이 되겠죠.
네, 이제 끝났네요. 일단. 자, 그 다음에 소금물 A를 또 이백 그램 넣겠대. 아, 이게 첫 번째 관계고, 두 번째 관계식 어떤 거? 엑스 퍼센트에 해당하는, 어, 소금물 A는 이백 그램을 또 넣겠고, 그 다음에 B라는 건 아까 뭐라 그랬죠? 와이 퍼센트라 그랬죠? 얘를 또 백 그램을 섞으면 뭐가 된대? 팔 퍼센트의 소금물 된대. 몇 그램? 백 그램과 이백 그램을 섞었으니까 역시 삼백 그램 되겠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볼 게 뭐냐면 농도가 서로 다른 A와 B 두 종류의 소금물이라고 했잖아. 농도가 다른 A와 B라고 했는데 얘들아, A라는 이 물질은, A라는 이 소금물은 농도가 똑같은 거죠. 농도가 똑같은 A그램, A라는 소금물이겠죠. 그 A그램에 큰 드럼통 안에 내가 백 그램을 뜨든 이백 그램을 뜨든 삼백 그램을 퍼내든 그 농도가 달라질까? 그렇진 않겠지. A라는 큰 드럼통 안에 소금물을 만들어 놓은 농도는 내가 바가지로 한 바가지를 피든 두 바가지를 펴든 푸든 농도는 바뀌지 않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뭐라고? A의 농도를 엑스 퍼센트, 그쵸? B의 농도를 와이 퍼센트라고 정확하게 픽스를 해놓고 이 식을 계속 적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뭐 우리가 의뢰하듯이 소금물 푸는 방법 가자고. 엑스 퍼센트니까 얘는 소금물이 백 그램당 소금은 엑스 그램 들어있는 건데 실제도 소금물이 백 그램 들어있으니까 오케이 됐고, 소금물 와이 퍼센트는 소금물의 백 그램당 소금이 와이 그램 들어있는데 실제는 몇 그램 들어있어? 소금물이 이백 그램 들어있으니까 두 배를 한 거니까 소금도 역시 두 배가 되겠죠. 다음 육 퍼센트는 소금물 백 그램당 소금의 양 육 퍼센트, 육 그램인데 실제는 삼백 그램이 들어있고 백 그램에서 삼백 그램 세 배가 됐으니까 역시 소금의 양도 세 배가 돼서 십팔 그램이 되겠죠. 우리가 여기서 찾을 수 있는 관계식은 요 뒷부분 뭐 소금의 양만 가지고 할 수 있겠네요. 왜? 아니 지금 백 그램 더하기 이백 그램이 삼백 그램인 걸 가지고 어떻게 식을 세울 거야. 그치? 자, 그래서 뭐 x 더하기 이와이는 십팔이라고 첫 번째 식이 나옵니다. 다음 거 두 번째 식 역시 소금물 백, 엑스 퍼센트니까 소금물 백 그램당 엑스 그램의 소금이 들어있는 거고요. 실제적으로 소금물은 이백 그램 들어있으니까 두 배가 됐죠? 따라서 소금의 양도 두 배를 시킬게요. 다음 와이 퍼센트는 역시 소금물 백 그램당 소금이 와이 그램인데 여기는 실제 소금물이 백 그램 들어있으니까 굳이 바꾸지 않아도 되겠죠? 다음 팔 퍼센트라는 건 무슨 말? 소금물 백 그램당 소금이 팔 그램 들어있는 양을 가리키는데 실제는 삼백 그램이 들어있으니까 세 배를 하니 역시 소금의 양도 세 배가 되겠죠?
여기서 우리가 찾을 수 있는 식, 여기 소금의 양의 관계식에서 찾을 수 있겠네요. 이엑스 더하기 와이는 얼마다? 이십사다. 자, 얘는 우리가 찾은 두 식이 너무 간단해서 선생님이 뭐 따로 연립방정식을 풀어주는 수고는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충분히 여러분들이 이 연방을 풀어서 x값, y값을 찾고 질문에 의한 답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두 문제 남았어요. 조금만 힘을 내주세요. 자, 이제 구 번 문제 볼게요. 자, 구 번 문제. 구 번 문제도 역시 우리 부등식에서나 앞서 일 학년 때 했던 부분 방정식 세우, 식 세우는 거에서 좀 하긴 했어요. 그래도 한 번 더 다시 해보자고. 자, 지은이네 학교의 올해 학생 수는 작년에 비하여 라고 했어, 얘들아. 여기서 굉장히 큰 힌트, 힌트라고 해야 되나? 네, 여러분들이 캐치해야 될 게 뭐예요? 작년에 비하여 팔 퍼센트 증가하고 작년에 비하여 오 퍼센트 감소하고 전체적으로 작년에 비하여 이십육 명이 많아졌다라는 요 말을 가지고 여러분들은 기준, 즉 x값을 뭘 세워야 돼? 바로 작년의 값이에요. 작년의 값. 자, 그래서 뭐라고? 작년 남학생의 인원을 X명, 작년 여학생의 인원을 역시 Y라고 둬야겠어요. 왜? 여러분들 팔 퍼센트 증가했다, 십 퍼센트 감소했다, 삼십 퍼센트 증가했다. 이 퍼센트라는 건 항상 기준이 있어야 돼요. 누구의 삼십 퍼센트가 감소했다, 누구의 팔 퍼센트가 증가했다. 항상 기준이 있어야지 이 퍼센트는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야. 갑자기 대뜸 얘들아 선생님이 이십 퍼센트의 살이 빠졌어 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그 값을 알 수 있어요? 모르죠. 선생님이 백 킬로그램가 나갈 수도 있고 오십 킬로그램가 나갈 수도 있고, 즉 이십 퍼센트라는 건 백 킬로그램의 이십 퍼센트인지 오십 킬로그램의 이십 퍼센트인지 그 기준을 반드시 줘야 되는 거야. 그래서 퍼센트라고 하는 건 여러분들이 팔 퍼센트, 오 퍼센트, 십 퍼센트라고 하면 어? 그게 누구의 십 퍼센트인데? 그것이 누구의 팔 퍼센트인데? 라는 걸 꼭 찾아내야 돼요. 자, 그래서 우리는 작년 남학생이 X명, 작년 여학생이 Y명이라고 했으니까 한번 변화량을 보자고. 자, 봐. 남학생이 팔 퍼센트 증가했대. 작년에 비해서. 그러면은 원래 작년 남학생이 이만큼 X명이 있었어. 그런데 팔 퍼센트 증가했으니까 여기 요만큼 혹을 좀 붙일게. 요게 전체의 팔 퍼센트라고 해보자고. 요만큼이 증가한 거야. 그치? 그 다음은 여학생은 또 Y명이었는데 뭐래? 오 퍼센트가 이렇게 감소됐어. 요만큼 이제 오 퍼센트야. 그죠? 그랬더니 문제에선 뭐래? 전체 인원, 이제 학급 전체 인원이, 그 학년 전체 인원이 있을 텐데 여기는 결과적으로 요만큼 혹이 더 붙어서 이십육 명이 더 늘어난 거겠죠. 자, 그럼 이런 문제는 어떻게 푸는 게 조금 더 간편하냐면 변화량을 보는 거예요. 변화량, 전체량을 보는 게 아니라. 무슨 말? 우리가 남학생을 보자고. 남학생의 인원은 여기 더하기 이만큼이야. 그치? 올해는 X명, 작년 X명에 요 혹이 더 붙은 것만큼이 선생님이 칠한 이만큼이 전체 인원이에요. 그 다음에 여자 같은 경우는요. 여학생 같은 경우는 전체가 Y였는데 저 혹만큼을 뺀 요만큼만 뭐야? 전체 인원이야. 그 다음은 결과적으로 더하고 빼고 막 해서 전체 이제 학, 학년의 인원은 원래는 혹이 없는 요만 거였는데 혹이 붙어서 선생님이 색칠한 이만큼이 전체 양이겠지. 그러니까 얘는 뭐야? 선생님이 지금 색칠한 건 전체 양, 전체 양 더하기인 게 전체 양이 된 거야. 근데 이렇게 되면 값이 너무 커져서 계산하기가 힘들다 이거야. 그래서 선생님은 우리는 이 문제를 어디만 하냐면 변화량만 볼 거예요. 변화량 볼까요? 혹 늘어났죠. 그 다음에요. 혹 빠졌죠. 그래서 뭐가 됐어요? 요만큼의 늘어난 혹이요. 선생님이랑 여러분들은 요 색칠한 부분만 표현을 할 거예요. 그럼 갈게요. 팔 퍼센트죠. 누구의? 작년 남학생의. 됐죠? 그리고 오 퍼센트죠. 누구요? 작년 여학생의. 그죠? 요렇게 더했잖아. 근데 얘는 증가하고 얘는 감소했으니까 우리는 어떻게 적어야 돼? 마이너스로 적어야겠죠. 자, 그렇게 했더니 뭐가 됐어? 전체가 얼만큼 늘었어? 이십육 명이 결론적으로는 늘어난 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플러스 이십육. 근데 우린 플러스는 안 쓰잖아. 그러니까 뭐라고 적으면 돼? 그냥 이십육 명이라고 적으면 식이 끝났네요. 그쵸? 자, 그 다음은 얘들아 봐라. 그럼 선생님 여기는요 식이 하나밖에 없어요. 네, 그러네요. 식을 하나밖에 못 찾으면 우리는 연방을 풀 수가 없습니다. 어, 그럼 선생님 또 다른 식은 어디서 찾죠? 근데 문제를 가만히 읽어보니까 구백삼십육 명이 올해 전체 학생이다 라고 줬어. 그런데 뭐라 그랬어? 저 구백삼십육 명을 주기 전에 야, 올해 이십육 명이 늘어난 거야 라고 했으면 우리는 당연히 자연스럽게 뭘 알아낼 수 있어? 아, 작년 인원이 구백십 명이었구나 라는 걸 알아낼 수 있지. 따라서 작년의 남학생 더하기 작년의 여학생은 몇 명이다? 네, 바로 삼십, 아, 구백십 명이다 라고 네, 라고 식을 세울 수 있겠네요. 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 식을 풀어 제끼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식을 풀려면 우리 분수 싫어하잖아요. 그쵸? 따라서 양변에 얼마를 곱하자? 네, 백을 곱합니다. 곱하기 백을 할게요. 따라서 어떻게 돼요? 팔 엑스 마이너스 오 와이는 이천육백이라는 첫 번째 식이 정리가 되고, 두 번째 식에다가는 또 얼마를 곱할까요? 오를 곱하죠, 뭐. 네, 오를 곱해서 오 엑스, 오 엑스 더하기 오 와이는 오, 구, 사십오, 사천오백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해줘요? 두 식을 더 해줘야겠네요. 더해서 얼마? 십삼 엑스는 얼마가 돼요? 칠천백이 되겠네요. 그러면 얘는 지금 나누기가 가능한가요? 어, 선생님이 오, 구, 사십오. 아, 여기 왜 사천오백이 됐지? 그치? 구백십 곱하기 오잖아. 사천오백오십이네요. 사천오백오십이 되겠네요. 따라서 더하면 얼마? 오, 영, 일, 칠, 칠천백오십이요. 그러면 칠천백오십 나누기 십삼을 해줘야겠죠. 자, 여기는 얼마? 오를 해줘야겠네요. 그러면 십, 육십오, 그 다음인 칠, 육십오, 아, 오백오십 명. 네, 그래서 X는 오백오십 명이 되겠고요. Y는 오백오십을 빼주니까 삼백육십 명이 되겠네요. Y는. 자, 그래서 여학생이 삼백육십 명, 작년에 여학생, 다음에 어, 작년에 남학생은 오백오십 명입니다. 자, 여기서 끝난 게 아닐 걸 거예요. 분명히. 묻는 게 뭔지 봐야 돼요. 와, 이럴 줄 알았어. 뭐래? 올해의 남학생 수와 올해의 여학생 수를 구하래. 자, 여기서 진짜 집중해줘야겠네요. 올해의 여학생, 우리가 구한 건 누구예요? 작년의 남학생과 작년의 여학생이에요. 그러면 이걸 보고 이제 어디? 선생님 좀 다 지울게요. 이제부터 또 중요한 거니까. 자, 우리가 구한 건 작년의 값이었어요. 그쵸? 작년의 값. 자, 그러면 어떻게? 올해는 어떻게 표현하나요? 한번 보자. 얘들아, 작년에 어, X명이었는데 올해는 팔 퍼센트가 증가하면 올해의 총 남학생 수는 어떻게 표현하면 돼? 그렇죠. 바로 백분의 백팔이 되겠죠. 왜? 전체가 백이었는데 팔 퍼센트가 늘어났잖아요. 그쵸? 이게 바로 올해 남학생의 인원이고요. 다음 거. 또 여학생은요, 전체가 백이었는데 몇 퍼센트가 줄었대? 오 퍼센트가 줄었대잖아. 그러니까 백분의 구십오가 바로 뭐다? 올해의 여학생이 되겠네요. 자, 곱하기 얼마? 오백오십 전체 작년에 남학생을 해줘야 되고요. 다음에 백분의 구십오 곱하기 작년에 여학생 수 삼백육십. 요렇게 해주면 뭐가 나온다? 올해의 남학생 수 그리고 올해의 여학생 수를 계산할 수 있겠네요. 그죠? 결코 간단하지 않죠? 이 문제? 네, 간단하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활용이 어, X값, Y값만 띡 구했다고 절대 끝난 게 아니라는 거 꼭 기억해주고 끝까지 어, 뭘 원하는 건지 해줘야 됩니다. 다시 선생님이 정리를 다시 해줄게. 깔끔하게. 자, 뭐다? 여러분들이 작년에 인원을 오백오십 명, 남학생을 오백오십 명이다 라고 구하고 작년에 여학생을 삼백육십 명이다 라고 X값, Y값을 구했다 한다면 올해의 여학생 수를 구해라, 올해의 남학생 수를 구해라 라고 했기 때문에 얼마? 팔 퍼센트 증가한 전체 백분의 백팔 곱하기 오백오십을 해야 올해의 남학생 수를 구할 수 있다. 다음에 올해의 여학생 수는 오 퍼센트가 감소한 백분의 구십오 곱하기 작년의 여학생 수 삼백육십을 구-, 곱해야 올해의 여학생 수를 구할 수 있다 라는 게 답입니다. 오케이? 자, 다음 마지막 문제입니다. 일에 대한 문제네요. 일에 대한 문제. 자, 이 부분은 사실 여러분들이 좀 쉽게 풀 수 있어요. 한번 해보자. 자, 문제 읽어보자. 효진이, 서연이가 함께 팔 일 동안 작업하여 끝낼 수 있는 일. 됐어. 자, 효진이랑 서연이랑 함께 팔 일이면 작업을 끝낼 수 있대. 여러분들 이 문제는 사실 푸는 방법을 약간 이해하고, 그러니까 이해하고 먼저, 그리고 어느 정도는 좀 암기를 해주는 게 편해요. 자, 우리는 이런 일에 대한 문제는 일을 전체 그냥 숫자 일이라고 하는 거야. 왜 우리 어렸을 때 분수 배우죠? 분수. 우리 이만큼을 그냥 전체 일이라고 하자. 그러면 이렇게 사 등분, 오 등분을 했을 때 여기는 오분의 일, 여기도 오분의 일, 오분의 일, 오분의 일, 오분의 일. 어, 다 더하면 전체가 일입니다. 라고 배웠었어요. 이 문제도 work, 이 일하는 거, 워킹하는, 워킹하는 이 일에 대한 문제는 그 전체 작업의 수를 그냥 number one, 일, 숫자 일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자, 그럼 봐봐. 효진이가 일을 하고 서연이가 일을 했는데 팔 일 동안 함께 일을 해서 끝냈어. 그랬더니 전체 일의 양은 일이겠죠. 근데 봐봐. 우리가 여기서 X, Y를 뭐라고 놔야 되냐면 효진이가 말이야, 하루 동안 일을 할 수 있는 능력? 그쵸. 일을 할 수 있는 그 하루 동안에 해낼 수 있는 일의 양? 요렇게 할게요. 네. 효진이가 하루 동안 할 수 있는, 이게 좀 말이 길어요. 일의 양이라고 할게요. 일의 양. 네. 일의 양을 X라고 할게요. 그 다음은 Y는요. 그럼 당연히 누구? 서진이가, 서진이가, 아, 서연이군요. 서연이가 하루 동안, 서연이가 하루 동안 할 수 있는 일의 양을 Y라고 해볼게. 그러면 얘네는 하루 동안에 X만큼 일을 하는데 팔 일 동안 함께 일을 했잖아. 그치? 한번 함께 일을 하든 같이 다 따로따로 일을 하든 효진이나 서연이는 혼자 하루에 할 수 있는 일의 양이 변하진 않잖아? 그러니까 뭐 팔 일 동안 일했으니까 팔 엑스 더하기 팔 와이는 일입니다. 라고 식을 세울 수 있겠고요. 두 번째, 그런 일인데 효진이가 사 일 동안은 혼자 작업을 했어. 그래, 사 일 동안 효진이가 혼자 작업했어. 그리고 나머지를 서연이가 십 일 동안, 십 일 동안 서연이가 또 일을 했어. 그럼 십 와이겠지. 그치? 이렇게 일을 해서 또 일을 끝냈대. 오호. 얘는 뭐 이 기본 개념이 조금 까탈스럽고 좀 억지스러운 거지 그걸 이해하고 식을 세우는 건 그닥 어렵지 않아요. 자, 이 일을 하는 문제는 뭐다? 각각의 개인의 하루 동안에 해낼 수 있는 일의 양을 X로 잡자. 그 부분을 이해하고 암기하는 게 필요합니다. 자, 하루 동안 일을 X 양만큼 일을 하기 때문에 팔 일이면 팔 엑스, 사 일이면 사 엑스 이렇게 식을 세우고 풀면 되겠죠. 자, 어, 일단 선생님이 두 번째 식에다가 이를 곱할게요. 오케이, 두 번째 식에다가 이를 곱하고 식을 좀 풀어보겠습니다. 그럼 얼마? 팔 엑스 더하기 이십 와이는 이가 두 번째 식 정리한 거고요. 다음 첫 번째 식은 팔 엑스 더하기 팔 와이는 일이니까 요거 빼줄게. 그럼 얼마? 십이 와이는 일, y는 십이분의 일. 자, 어머, 선생님 왜 갑자기 분수가 나와요? 틀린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틀리지 않아요. 무슨 말이냐? Y가 십이분의 일이 나왔다는 건 Y, Y, 서연이. 서연이가 하루 동안 할 수 있는 일이 양이 십이분의 일이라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x는 얼마? 좀 넣어서 해볼게. 아, 근데 지워버렸네. 여기다 넣, 여기다 넣자. 여기다 넣자. 그럼 얼마? 팔 엑스 더하기 십이분의 팔은 일이야. 약분 좀 할게. 사, 삼십이, 사, 이, 팔. 넘어가면 얼마? 삼분의 일을 빼주니까 삼분의 일이고 팔 엑스가 삼분의 일이니까 x는 양변에 팔분의 일을 곱해야겠죠? 따라서 이십사분의 일. 오케이. 자, 그럼 뭐야? 효진이가 하루 동안에는 이십사분의 일 양만큼만 일을 할 수 있는 거야. 근데 문제가 뭐야? 서연이가 혼자서 작업을 하면 며칠 만에 다 완수를 할 수 있냐인 거야. 자, 서연이는 하루 동안에 십이분의 일만큼 할 수 있습니다. 서연이는 이게 열두 등분이야. 열두 등분이야. 그치? 얘는 하루 동안 십이분의 일만큼 하려면 며칠을 일해야겠어? 당연히 전체가 일이 되려면 십이분의 일 곱하기 십이 일을 일을 해야지 일을 이렇게 끝낼 수 있겠죠. 따라서 답은 몇 일? 십이 일 동안 일을 해야 되고요. 자, 참고로 효진이, 효진이는 하루 동안 할 수 있는 양이 이십사분의 일이니까 효진이는 며칠이면 끝나겠어? 이십사 일 동안 일을 해야 전체 완수를 하겠죠. 자, 지금처럼 이렇게 활용은 case by case로 어, 네. 요렇게 좀 공부를 해보자고요.